내 몫까지 부탁할게, 신형만. 걱정 마. 나한테 맡겨. 신형만. 고마워, 여보, 짱아야.
아빠.
난 네 아빠가 아니야.
사람 아빠도 로봇 아빠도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빠예요.
넌 참 착한 아이야. 큰 사람이 되거라.
큰 사람이 될게요. 아까 그 초대형 로봇보다 훨씬 더 큰 사람이 될 거예요. 로봇 아빠.
짱구야, 어때? 네 아빠 진짜 강하지?
예. 로봇 아빠도 강해요.
짱구야, 미안하다.
어?
난 아무래도 네 아빠가 아닌 것 같아.
예.